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요 짜파게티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약간 좀 칼칼하게, 예, 땡초를 넣어서 땡초게티, 예, 땡초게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상황에서 기름 약간 불을 너무 상황에서 먼저 파 하고 양파, 짜파게티는 비닐이 없기 때문에 남은 건 감자. 아, 냄새 좋다. 이게 살짝만 음, 약불에 어, 비닐 장갑은 다이소에 이백사십 매 들어있는 거 이천 원짜리 아마 집에서 썩고, 썩고 있을 겁니다. 네, 그거 쓰시기 바랍니다. 약간 기름이 난다. 네? 파기름이 난다 싶을 때 이때 물을 넣습니다. 물은 두 컵. 왜냐하면 물을 딸라, 아, 예, 물을 이렇게 물을, 아, 물 따라내지 않고, 예, 하는 방법으로 불은 올리고, 자, 요 상황에서 아, 약수터물, 약수터에서 또 물입니다. 아, 아무 의미 없고 감자, 좀 굵은데, 음, 짜파게티에 예, 감자도 어울립니다. 뭐 전에 감자게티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, 일단 감자를 어저께 닭볶, 닭볶음탕, 예, 쓰다가 남은 감자인데 조금 더 가늘게 잘라야 되는데 뭐 요렇게, 예, 좀 굵게 상남자처럼 뭐 이리, 이리 해봅시다. 자, 다 됐고, 음, 맨 마지막에 땡초하고 마늘 넣어서 그 짜, 짜파게티의 느끼한 맛, 예, 그것만 잡아주면 될 거야. 보통 그게 없으면 보통 뭐 고추장 아니면 고춧가루 뭐 그렇게 넣는데, 자, 일단 이렇게 가위가 있으면 가위를 쓰십시오. 예, 도구의 인간 뭘 이리 떼고 가위가 있으면, 예, 가위를 쓰면 됩니다. 자, 물게 후레이크. 그 다음에 면이 뭐 그렇게 구, 굵은, 어, 면은 뭐 조금 되겠네. 자, 이렇게 하면서 중간중간에 뭐 이런 쓰레기 같은 거, 예, 버리면 됩니다. 불은 중불. 왜냐면 감자, 감자가 좀 익어야 돼서. 어, 이 뭐 라면이나 짜장라면 같은 경우 뭐 몸에 안 좋다, 당연히 안 좋습니다. 근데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일단 야채를, 야채를 많이 넣으면 괜찮아집니다. 괜찮아집니다. 야채, 예, 야채 집에 있는 것만. 제가 지금 오늘 들어가는 거는, 아, 이 짜장라면을 더 맛있게 할 수 있는 재료인데, 뭐 집에 뭐 콩나물이 있다, 뭐 양배추가 있다, 예, 있으면 그거 잘라가지고 넣으면 됩니다. 골고루. 예, 그러면 아, 라면 먹으니까 뭐 영 몸이 안 좋다 이런 분들, 그런 분들은, 예, 일단 집에 있는 최대한 야채들, 예, 그걸 넣어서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습니다. 예, 훌륭한 한 끼의 식사도 되고. 이게 면발이 굵다 보니까 아, 물을 금방 빨아들이네.
예, 금방 이 또 라면의 장점은 예, 빠르게 빠르게 먹을 수 있다. 아, 그게 장점 아닙니까? 음, 그래서 예, 물은 좀 커. 음, 중불 정도. 그래서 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때 얘를 좀 이따 넣자. 물은 따로 낼 필요 없고. 그리고 아이들 주려고 하는 거면 맨 마지막에 올리고당, 네, 그것 좀 넣어주면 좋습니다. 아이들 달달한 거. 저는 어, 올리고당 맨 마지막에 어제 술을 먹어서 올리고당을 약간 넣어서 감자 굵으니까 뭔가 좀 난다. 네, 금방 물은 없어진다. 다 됐습니다. 예, 첫 끼는 보통 밥을 먹는데, 아, 짜장라면, 짜파게티 안 먹은 지가 좀 된 것 같고, 예, 짜파게티가, 짜파게티가 생각나서, 예, 먹게 된다. 감자는 뭐 거의, 예, 익었다. 자, 이 상황에서 다 됐습니다. 다 됐어요. 보자. 주인공 땡초하고 마늘, 땡초. 이 상황. 보통 고추씨는 그게 뭡니까? 경상도에서는 고추씨를 빼는데, 어, 저쪽 전라도 지역에서는 또 고추씨를 넣고 뭐 취향마다 다른데, 예, 취향, 취향대로 드시면 돼요. 땡초가 넣어서, 예, 이거 뭐 느끼한 맛은 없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뭐 금방 없다. 요렇게 해서 드시면 또, 예, 그나이 조수 맨 마지막에 계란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비벼 드시면 훌륭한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. 감자하고 썸네일은 내가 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. 아이고야, 다음에 뵙겠습니다.